2019 헌가3 제청법원 서울행정법원. 이 사건은 혼인한 남성, 여성 등록 의무자 모두 본인의 직계 존비속의 재산을 등록하도록 공직자윤리법이 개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개정 전 조항에 따라 이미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의 재산을 등록한 혼인한 여성 등록 의무자는 종전과 동일하게 계속해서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의 재산을 등록하도록 규정한 공직자윤리법 부칙 조항에 관한 것입니다. 혼인한 남성 등록 의무자는 본인의 직계 존비속의 재산을 등록한 것과 달리 개정 전 공직자윤리법 조항에 따라 이미 재산 등록을 한 혼인한 여성 등록 의무자에게만 본인이 아닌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의 재산을 등록하도록 하는 것은 여성의 사회적 지위에 대한 그릇된 인식을 양산하고 가족관계에 있어 차별 구조를 정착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이 부칙 조항은 성별에 의한 차별금지 및 혼인과 가족생활에서의 양성의 평등을 천명하고 있는 헌법에 위배되는 것으로 평등원칙에 위배됩니다. 주문. 공직자윤리법 부칙 2009년 2월 3일 법률 제9402호 제2조는 헌법에 위반된다.